상태가 안 좋다라는 것은 진즉부터 알고 있었지만 아직까지 상태가 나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가 민주당을 겨냥해 탄핵 심판 결과의 승복 입장을 명확히 하라고 거듭 촉구했습니다.
극우 집회에 매일매일 나가서 헌법재판소에서 윤석열을 파면시키면 뭐 헌법재판소를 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 어쩌겠다, 별의별 얘기를 쏟아내고 있는 것이 국민의힘 의원들이죠. 그런데 그런 의원들은 개별적인 입장이라며 두둔하는 국민의힘에서 민주당은 헌법재판소에서 어떤 판결이 나오든지 간에 승복하겠다라고 선언하라고 재촉을 하는 참으로 황당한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왜 황당한 이야기인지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죠. 민주당과 국민들은 비상계엄의 피해자들입니다. 가해자인 윤석열과 국민의힘에서 어떤 판결이 나든지 간에 피해자인 너희들은 승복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감히 해서는 안 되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리고 지금까지 서부지방법원 폭동 사태를 비롯해서 헌정질서를 유린하자, 헌정질서를 따르지 않아도 된다, 뭐 국민명령이다 라는 해괴한 이야기까지 하면서 헌법질서 무력화를 꾀했던 것이 윤석열과 국민의힘 그리고 극우 보수들인데 이러한 얘기를 민주당에게 할 수 있다. 참으로 후한무치해도 이렇게 후한무치할 수 있나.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피해자들에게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다라는 것, 이들의 정신사고가 참으로 궁금해집니다. 권영세와 권성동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잠깐 들어볼까요?
탄핵이 기각될 경우 민란이 일어날 것이라고 선동도 하는데 민주당은 이런 자세를 버리고 한시라도 빨리 헌재 결정에 승복할 것임을 분명하게 밝혀야 할 것입니다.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물론 권성동 원내대표 역시 이 같은 주장을 한 목소리로 내놓으며 야당에 공을 돌렸습니다.
대통령 탄핵 선고에 대해 과연 승복할지 의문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최대 리스크는 단연 민주당 이재명 세력입니다.
여당 지도부뿐 아니라 유승민 전 의원과 조선일보 등 사설에서도 야권도 승복 선언을 하는 게 필요하다는 등 같은 주장이 나오는 상황.
이번 윤석열 탄핵 심판의 경우에 아주 단순합니다. 윤석열과 그 지지자들 그리고 국민의힘이 저희는 이번 탄핵 심판에 무조건 승복하겠습니다 라고 처음부터 지금까지 일관되게 말했어야 하는 사안입니다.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많은 사람이 지켜본 가운데 살해를 했던 살해 혐의를 받는 사람이 재판정에 섰습니다. 그리고 내내 재판 내내 이렇게 주장을 했죠. 살해당한 사람들이 고통을 덜 당하도록 자신은 가급적 한 번에 죽이려고 노력을 했고, 자신이 그렇게 배려했기 때문에 살해당한 사람들은 끔찍한 고통을 그렇게 오래 겪지 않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자신이 마치 자비를 베푼 것처럼 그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재판 선고일이 다가오자 피해를 받은 유족들과 그리고 살해당한 사람과 그리고 기소한 검사들은 무조건 판사의 판결에 복종해야 된다. 그렇게 복종할 것을 빨리 선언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과 조금도 다르지 않습니다. 계엄 세력들이 수거 대상, 일명 척결 대상이죠. 단순히 그냥 가두겠다 이런 취지도 아니고 목숨을 앗아가겠다, 그것도 입에 담기조차 힘든 아주 잔인한 방법으로 한두 명도 아니고 최소 500명 이상을 수거 대상으로 수첩에 메모에 적어놓고 그것을 실행하려고 했던 집단인데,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일부 동조자들이 그랬던 사람들이 수거 대상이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 지지했던 사람들, 또 혹시나 수거 대상에 들어갈 수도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무조건 승복하겠다고 선언해라. 우리는 승복하겠다고 선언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말이 되는 이야기인가요? 그런 이야기조차를 입에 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입에 담을 자격조차도 그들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헌정질서를 유린한 것이 계엄사태 이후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윤석열 구속을 두고 이들이 어떤 태도를 보였는지, 윤석열이 구속되자 서부지방법원에 어떤 짓을 이들이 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로도 차마 입에 담기 어려운 행동과 말과 행위들을 서스름 없이 해왔죠. 일반 국민의힘 지지자들만 그렇게 해왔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상당수가 그들과 동조했고 그들을 지지했고 그들보다 더 잔인무도하고 헌법을 유린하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했습니다.
가장 최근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검찰총장 심우정이 전혀 말 같지도 않은 이유를 들면서 법원을 존중하겠다 어쩌겠다 하면서 작정한 듯이 즉시항고를 포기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즉시항고를 포기하기 전에 국민의힘은 무슨 짓을 했을까요? 108명밖에 되지 않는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 중에 80명이 넘게 즉시 항고를 하지 말고 윤석열을 즉시 석방시키라고 요구했죠. 즉시 석방시키지 않으면 국민 저항에 검찰이 난도질 당할 것이다 라는 그런 의견을 전달을 했고, 근 며칠 사이에도 헌법재판소를 그런 이유로 방문을 했죠. 헌법재판소를 두고 그 이전부터 재판관들 이름을 하나하나 나열하면서 밟아버린다, 죽여버린다, 어쩐다, 입에 담기조차 어려운 말들을 일반 극우 지지자들만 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것도 7, 80명이 연판장까지 돌리면서 그런 극우 인사들을 두둔했고 같은 입장이라는 것을 여러 차례 밝혀왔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우리는 승복한다고 얘기했으니까 민주당과 피해가 예상됐던 사람들도 모두 승복한다고 지금 얘기해라, 선언해라, 이렇게 얘기한다는 것이, 그런 작자들이 이런 입에 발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참으로 가증스럽고 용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가장 황당한 것은 다름 아니라 가해자인 윤석열과 그 측근들, 지금 구속되어 있는 김용현 같은 자들 말이죠. 단 한 번도 국민들에게 죄송하다, 잘못했다, 어떤 이유로든지 간에 국가와 사회와 국민들에게 커다란 피해를 입히고 혼란을 일으켜서 정말 죄송하다, 이런 이야기 단 한마디를 한 적이 없고, 즉 용서를 구하는 이야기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고, 뻔뻔하게도 국민을 계몽시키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비상계엄을 빙자한 계몽령을 발령하게 되었다, 이러한 말을 지금까지도 주절거리고 있다는 것이고, 헌법재판소 판결에 대해서도 단 한 번도 승복한다거나 존중한다거나 그 질서, 헌법재판소의 판결까지 오는 그 질서에 자신들은 존중과 승복을 나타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국민의힘도 지금까지 마찬가지였었습니다. 권영세와 권성동은 대표와 원내대표의 입장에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80명이 넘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은 연판장을 돌려서 헌법재판소에서 기각이나 각하 결정을 내리지 않으면 중대한 결심을 국민들이 할 수밖에 없다. 헌법재판소가 가루가 될 것이다. 내란을 선동하는 이런 막말을 오늘까지도 했던 장본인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작자들이 민주당을 향해서, 국민들을 향해서 자신들이 피해를 입힌 그 대상들에게 헌법재판소에서 어떤 판결이 나든지 간에 승복하겠다고 선서해라, 이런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인간이기를 포기하고 공당이기를 포기한 작자들이 아닌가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보수 원로인사죠.
그러나 이와 관련해 대표적인 보수 원로 논객으로 꼽히는 조갑제 전 월간조선 편집장은 승복은 가해자인 윤석열만 하면 된다며 피해자인 야당과 국민을 끌어들이지 말라고 일갈했습니다. 조 전 편집장은 자신이 운영하는 홈페이지에 글을 올려 야당과 국민은 피해자인데 가해자와 동격으로 취급해 같이 승복하라고 하는 것은 정의의 법칙에 위배된다며 이재명이 계엄령 선포했냐고 반문했습니다. 조 전 편집장은 헌재의 탄핵 심판은 회사의 지배구조를 뒤엎겠다고 깡패를 사내로 불러들인 부사장에 대한 징계 절차와 비슷하다며 왜 피해자들이 징계 결과에 승복해야 하냐고 비유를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여럿이 지켜보는데 벌어진 살인강도 현행범 재판을 하는데 판사가 판결을 하면서 피살자 가족들에게 승복하라고 하면 어떻게 되냐며 승복은 윤석열만 하면 된다. 구차하게 다른 사람 끌어들이지 말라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편으로 많은 국민들께서 여전히.
쥐약을 단체로 처먹은 것도 아닌데 왜 이들이 이런 주장을 할까요? 실제로 쥐약을 처먹지 않아도 쥐약을 처먹은 것과 같은 그런 정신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일 겁니다. 윤석열이 직무에 복귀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처참하게 짓밟혀도 좋다는 그런 정당성을 헌법재판소가 부여하는 것이기도 하지만, 노상원 수첩에 적혀있는 그 500여 명을 제외하더라도 그 나머지 윤석열을 비판했던 수많은 언론인과 유튜버, 그리고 직무복귀가 부당하다고 외칠 수많은 국민들의 삶이 너무나 위험에 처하게 되기 때문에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서도 안 되고, 직무에 복귀한다고 해도 저 개인적으로는 절대 승복할 수 없음을 이 자리에서 밝혀두는 바입니다.